속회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52과 기쁨의 좋은 소식, 찬송가 108장 그 어린 주 예수 찬송하시고 전도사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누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우유에 있네. 저 하늘 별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꼴 위에 자네. 저 육축 소리에 아기 잠 깨나 그 순하신 예수 우시지 않네. 그 귀한 예수를 나 사랑하니 새날이 밝도록 함께 하소서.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그 한없는 사랑 늘 베푸시고 온 세상 아기들 다 품어주사 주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왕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 높고 높은 보좌 버리시고 이 낮고 천한 이곳에 오셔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며 구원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데 이 세상 험하다고 힘들고 어렵다고 좌절하거나 낭망하지는 않았는지 하나님 올 한 해를 잘 돌아보게 하시고 감사하는 한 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베델 기도회를 주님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하셨사오니 정말 감사합니다.
아멘.
미래에 하나님 준비된 자를 사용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성공의 열쇠를 우리가 받았사오니 하나님 2022년도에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 한 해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부천광림교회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이제 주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우리 부천광림교회가 구원의 방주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하나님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담임 목사님 주님께서 영육의 강건함 허락하시고 많은 성도 이끌 가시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영역을 7배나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피곤치 아니하게 하시고 곤비치 아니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의 음성 매일 들으시며 하나님 우리 성도님 이끌고 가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속회가 부흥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 올 한 해도 어려운 가운데 비대면으로 예배드렸지만 하나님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 이제 2022년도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이루어질지 모르지만 우리 성도님들의 하나님의 속회가 부흥되기를 원하고 각 처소에서 예배드릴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성령의 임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동안 수고하신 우리 지구장님, 속장님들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믿음으로 살아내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멘.
속회 예배드리는 첫 시간입니다. 마친 시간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성경 말씀 누가복음 2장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1절부터 14절까지 교독해서 보겠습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때 해산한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기쁨의 좋은 소식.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는 마태와 누가만 기록했습니다. 두 복음서의 예수 탄생 이야기는 공통점보다 차이점이 많습니다. 마태복음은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으로 동방 박사들이 찾아가 경배하는 것으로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은 천사가 밤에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알린 것으로 기록했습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첫째, 선지자의 예언이 이루어졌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탄생할 것을 예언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이 예언대로 마태와 누가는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다고 기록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수많은 도시 가운데 보잘것없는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탄생했다는 사실은 진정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큰 도시나 능력 있는 인물만을 선택해 일하지 않으십니다. 소외당하는 인생, 외면받는 삶에 늘 관심을 가지고 돌보시며 기쁨과 위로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선지자의 예언대로 구원의 참 기쁨과 위로가 되시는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둘째, 메시아를 기다린 사람들에게 소망이 되었습니다. 누가는 먼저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알려졌다고 했습니다. 목자들은 모두가 잠든 한밤에 밖에서 양떼를 지키며 자기 생업에 성실히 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전해졌고 그 소식은 고단하고 힘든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소망과 용기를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나아가 예수님의 탄생은 메시아를 기다리는 모든 사람에게 놀랍고 큰 기쁨의 소식이 되었습니다. 천사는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가 메시아요 주님이심을 전했습니다. 짐승의 먹이통인 구유에 예수님이 누워있다는 것은 세상을 위한 예수님의 희생을 암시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찢기는 희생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실 구세주로 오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모든 피조물이 소망하는 구원을 성취한 은혜입니다. 셋째, 하나님께 영광, 이 땅에는 평화가 되었습니다. 천사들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전하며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찬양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구원의 시작이기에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며 이 땅에서는 평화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신 것은 세상의 평화를 위해서였습니다. 평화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사람들은 평화를 갈망하며 살아갑니다. 또 세상의 모든 영역에서는 평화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현실은 정죄와 심판, 갈등과 분열로 평화롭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통해 구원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에게 임한 평화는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메시아의 탄생은 목자들처럼 삶에 지친 사람들에게 소망이 되었습니다. 죄에서 구원하실 그리스도의 탄생은 하나님께 영광이요 이 땅의 사람들에게 평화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탄생은 온 백성에게 나타난 큰 기쁨의 소식입니다.
아멘.
아멘. 예, 말씀 행하기 묵상 질문. 아들을 낳아 구유에 누일 때 마리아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예수님의 탄생이 나에게는 어떤 소망이 되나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이룩할 평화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경험한 메시아의 소망을 사회적 약자들에게 어떻게 전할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아멘.
아멘. 이 시간은 우리가 찬송가 120장 오 베들레헴 작은 골 찬송하시고 기도할 텐데 성탄절 세례식과 예배를 위해서 또 송구영신 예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또 주일 예배 1000명 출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모든 부서가 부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연희 성도님, 또 한영애 권사님, 또 김부톡 집사님, 권경순 권사님, 또 유지수 성도님, 이인숙 권사님, 부모님을 위한 기도, 또 건강을 위한 기도, 자녀를 위한 기도 드리고 있는데 위에서 주보를 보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방글라데시 선교와 몸이 아픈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사랑하는 자녀들이 특별히 취업을 위해서 또 시험을 위해서 또 대학 입학을 위해서 애쓰는 모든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한 군 생활 중에 있는 자녀들을 위해서도 건강하게 지켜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오 베들레헴 작은 골 너 잠들었느냐, 별들마저 높이 빛나고 잠잠히 있으니 저 놀라운 빛 지금 캄캄한 이 밤에 온 하늘 두루 비춘 줄 나 어찌 모르나. 온 세상 모든 사람들 잠자는 동안에 평화의 왕이 세상에 탄생하셨도다. 저 새벽별이 홀로 그 일을 아는 듯 밤새껏 귀한 그 일을 말없이 지켰네. 오 놀라우신 하나님 큰 선물 주시니 주 믿는 사람 마음에 큰 은혜 받도다. 이제 약 세상 사람 주 오심 모르나 주 영접하는 사람들 그 맘에 오시네. 오 베들레헴 예수님 내 맘에 오셔서 내 죄를 모두 사하고 늘 함께 하소서. 저 천사들의 소식 나 기뻐 들으니 오 임마누엘 예수님 내 맘에 오소서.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온 하늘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예수 말씀을 주시고 이 성탄절에도 하나님의 소망으로 예수님 예수님 불쌍히 여기소서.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성탄절 예배, 성탄절 세례식, 아버지 송구영신 예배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온 예배를 베푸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청년들이 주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게 하시고 죄에서 자유함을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한 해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하게 도와주시고 새해를 소망 가운데 맞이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우리 고강의 유치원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이 하나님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뻐하며 저들이 예배를 드린 성탄절 예배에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셔서 흑암의 권세에서 풀어지게 도와주시고 참된 자유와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성탄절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김기한 목사님 성령으로 새롭고 말씀으로 새롭고 능력으로 충만하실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며 주일 예배가 아버지 하나님 1000명 이상 하나님이여 모여 예배하게 하시고 또한 교수학교가 아버지 하나님 부흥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성탄절 세례식 이후에 주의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셔서 세례받는 모든 이들의 기쁨으로 주를 영접하게 도와주시고 일평생 아버지 말씀 안에 거하게 하시고 주님의 기쁨이 되며 주님의 사랑이 되도록 주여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이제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성탄 예배로 하나님 앞에 아버지 귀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 주의 놀라우신 큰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부흥하며 성장하게 도와주시고 1000명 이상 예배하는 교회로 성장하도록 주님 도와주시며 아버지 원하건대 이 지역에 수없이 많은 영혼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특별히 모든 부서가 부흥하게 도와주시되 교육부가 크게 부흥하며 성장하도록 주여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세례식은 아버지 하나님의 세례식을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가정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세례 위에 아버지 하나님 주의 성령 충만함이 함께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어려움을 겪는 하나님의 귀 아버지 어려움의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새로우신 담임 목사님 함께하여 주시사 성령과 지혜의 충만하게 주시고 선포되는 귀한 말씀이 통하여 수없이 많은 영혼들의 구원에 이르게 도와주시옵시며 병 고침을 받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상한 자가 회복된 역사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원하지 않게 하나님의 병원 중에 계신 분도 있습니다. 또한 수술 후에 하나님과 회복 중에 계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항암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여러 성도들의 안타까운 기도 제목들 주님 기쁘게 받아주셔서 부모님을 위한 기도, 자녀를 위한 기도, 배우자를 위한 기도, 사업장을 위한 모든 기도가 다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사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아버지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님들 주께서 기름을 함께하여 주셔서 하루빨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일상생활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부모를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도 많습니다. 주님 함께하시고 가정들 위해 하나님여 도와주시옵소서.
질병과 싸우는 이들에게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께서 강한 능력으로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죽을 몸이 살몸으로 바뀌어지는 귀한 회복의 역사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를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는 성도님도 계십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취업을 놓고 진업을 놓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청년들 위해 주의 크고 놀라우신 일들이 일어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군생활 즐기는 자녀들, 아버지 또 아버지 취업을 앞둔 이들, 아버지 또 아버지 이제 자격증을 위하여 시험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사업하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업장들 위해 하나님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들을 붙드시고 인도하시며 만남의 복들이 일어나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대학 아버지 입학을 위하여 힘쓰는 이들도 있습니다. 주님 모든 이들에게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넉넉한 은혜로 말미암아 풍성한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고 주 안에 크게 기뻐하며 즐거워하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도 주님께서 붙드셨사오니 하나님 2022년도 주님 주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간절히 부르기 원합니다.
아버지 사업장들마다 복된 사업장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과 소망이 넘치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만 바라보게 하시고 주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넉넉한 은혜로 늘 승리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성탄의 기쁜 소식이 온 땅에 증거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기 예수를 영접하는 귀한 역사가 모든 가정들마다 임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성탄절 세례식이 있습니다. 은혜로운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성령 충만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송구영신 예배도 있습니다. 말씀 전하신 목사님에게 함께해 주시옵시고 예배 참 모든 성도들이 은혜 받고 결단하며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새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특별히 교회가 부흥되게 도와주시옵시고 교회학교가 성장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몸이 아픈 성도들, 특별히 가족 중에 여러 가지 질병들 고통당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질병과 싸워 승리할 수 있도록 새 힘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육신이 강건해지게 도와주셔서 일평생 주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충성하며 헌신하도록 새 힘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했습니다. 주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놀랍게 응답해 주셔서 주 안에 간증하며 기뻐하며 춤추며 노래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